네, 안녕하세요. 로씨입니다. 오늘은 지옥불 목걸이 제작 방법입니다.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영상으로 제작을 하였습니다. 근데 왜 이쯤에서 지옥불 목걸이냐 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실 수가 있지만 이십삼 시즌에서 지옥불 목걸이의 활용도가 매우 높아지기 때문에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십삼 시즌에서는 비시즌을 포함해서 추종자 시스템이 대폭적으로 개편이 됩니다. 추종자가 착용하는 목걸이의 일부 아이템들은 캐릭터에게도 전설 효과가 부여가 되는데요. 목걸이 기준으로 적용되는 아이템들은 두부족 마력덕과 시간의 향취가 있습니다. 여기서 시간의 향취는 대개 캐릭터들이 많이 착용하는 목걸이 중에 하나인데요. 이제는 추종자가 착용을 하면은 효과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캐릭터는 다른 목걸이를 사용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것들로는 꼬맹이의 목걸이, 모험가의 서약, 지옥불 목걸이 등이 있습니다. 꼬맹이의 목걸이는 받는 피해 오십 퍼센트나 증가하기 때문에 초보분들이 사용하기에는 조금 위험 부담이 크고요. 모험가의 서약은 나침도와 같이 사용해야 효과가 발동이 되기 때문에 반지 슬롯 하나가 강제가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지옥불 목걸이는 이러한 단점도 없고 더욱이 이제 패시브 하나를 공짜로 챙길 수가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옥불의 목걸이 활용도는 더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드네요. 하지만 파티 플레이 할 때는 추종자를 사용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전처럼 시간의 향취를 사용하는 세팅은 그대로 사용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옥불 목걸이는 솔풀 한정으로, 어, 사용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얘기죠. 그러면 이제 지옥불 목걸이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지옥불 목걸이는 예전에는 디아블로투의 햇불 퀘스트처럼 얻기가 매우 어려운 아이템 중에 하나였으나 지금은 패치가 되고 난 뒤부터 아주 쉽게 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제작을 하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지옥문 장치 네 가지 종류, 요 네 가지가 필요한데요. 위에서부터 후회, 그리고 뭐 부패, 공포, 두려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거는 각각 일에서 사막에서 얻을 수가 있습니다. 후회의 지옥문 장치는 일 막 고난의 벌판에 보시면은 옆에 열쇠 표시가 있죠. 이 지역에 열쇠지기가 있다는 말이고요. 이쪽으로 이동을 하시면은 후회의 열쇠지기 오대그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열쇠지기가 있는 위치는 항상 보라색 화살표로 표시가 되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후회의 열쇠지기 오데그를 처치하면 후회의 지옥문 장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옥문 장치는 고액 이상부터 드랍이 되며 난이도에 따라서 한 개 또는 세 개까지 드랍이 됩니다. 같은 방법으로 이막에서 달구르 오아시스로 가시면은 부패의 열쇠지기 소카르를 만날 수가 있습니다. 소카르를 처치하면은 부패의 지옥문 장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삼막에서 돌보르로 가셔서 공포의 열쇠지기 자리르를 처치하면 공포의 지옥문 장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사막에서는 희망의 정원 이 층으로 가시면은 두려움의 열쇠지기 네카라트가 있습니다. 이를 처치하면 부패의 지옥문 장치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 네 가지 지옥문 장치를 가지고 일 막에서 오른쪽 길로 이동을 하시면은 치유사 말라키가 있는데요. 앞에 문을 부시고 들어가면은 이교도 거처라는 이런 비밀 공간이 나오게 됩니다. 이곳에서 지옥문 장치를 하나씩 마우스 라이트 클릭을 하시면은 각각 후회의 영역, 부패의 영역, 공포의 영역, 두려움의 영역으로 들어갈 수 있는 던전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들어가는 순서는 상관은 없고요. 후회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죽은 자의 왕과 무자비한 마녀가 있는데요. 이들을 처치하면 레오릭의 후회라는 아이템을 주게 됩니다. 부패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악의 집행자와 사악한 신성 모독자가 있습니다. 이들을 처치하면 부패의 약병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공포의 영역으로 들어가면은 사나운 고수와 죽지 않은 자가 있습니다. 이들을 처치하면은 공포의 우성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 영역으로 들어가게 되면은 악의 영혼 혼자만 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은 이전 영역의 몹들을 소환을 하게 됩니다. 이들을 모두 처치하면은 두려움의 심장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지옥불 목걸이를 처음으로 제작을 하신다면 먼저 도면을 얻어야 하는데요. 도면은 액트 투에 있는 행상이 꼬맹이에 가서 여기 보시면 자판알이라고 있습니다. 여기서 지옥불 목걸이 도면을 구매를 하셔서 그 다음에 이제 욕심쟁이 쉔에게 가서 이제 이 도면을 가르쳐 주시면 됩니다. 저는 이미 배웠기 때문에 생략을 할게요. 도면을 가르쳐 주는 방법은 라이트 클릭을 해주면 돼요. 저는 이미 배운 제조법이라고 이렇게 나오죠. 이제 장신구 제작으로 가면은 이렇게 민첩, 지능, 힘의 목걸이 이렇게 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민첩은 민첩이 붙겠고, 그 다음에 지능은 지능이 붙고, 그 다음에 힘은 힘이 붙겠죠. 악사나 수도사와 같이 민첩 캐릭은 민첩의 목걸이를, 그 다음에 강령과 부두 그리고 마법사 같은 경우는 지능, 지능의 목걸이를, 야만과 그 다음에 성전은 힘의 목걸이를 제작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민첩의 목걸이를 한 세 개 정도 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아이템이 공통적으로 해당 스탯과, 저는 민첩이니까 민첩이 붙겠죠. 해당 스탯과 그 다음에 구멍은 어, 공용으로 다 붙게 됩니다. 그래서 구멍이 자동으로 있기 때문에 요거는 아이템 만들기가 조금 쉬울 수가 있어요. 추가로 이제 보조 속성에 보면은 이렇게 보시면 매복, 그 다음에 어, 피해 복수, 생기 흡수, 이렇게 지속 기술이 어, 직접 제작을 한 캐릭터의 패시브가 랜덤으로 하나씩 이렇게 붙게 됩니다. 근데 지옥불 목걸이를 만들 때 랜덤하게 붙는 패시브가 매우 중요한데요. 아무리 고대나 원시 고대처럼 옵이 좋다고 한들 여기 보조 속성에 붙는 패시브가 자기한테 필요없는 패시브가 나왔다 그러면은 다시 제작을 해야 됩니다. 참고로 지옥불 목걸이도 고대나 원시 고대가 나올 수가 있고요. 카나의 제조법에 있는 이쪽, 어, 이쪽 이건 변환하는 거죠. 전설 아이템을 변환하는 어, 제조법입니다. 이 변환하는 제조법은 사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오로지 제작으로만 지옥불 목걸이를 얻을 수가 있다는 점 참고 바랍니다. 이상으로 지옥불 목걸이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지옥불 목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는 뭐 앞으로 활용도가 높은 만큼 어 많이 제작을 하셔서 사용을 많이 하시기 바랍니다. 이상 영상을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